사랑하는 베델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으로 돌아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의 크신 역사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주 주님 앞에 나옵니다. 눈물로 예배를 드리고 말씀으로 주님께 위로를 받고 있지요. 은혜로 방전된 마음을 충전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진짜 우리의 신앙은 예배 자리를 떠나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예배의 사람으로만 부르지 않으셨어요. 세상의 사람, 세상 속의 제자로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저는 바로 가서라는 뜻이에요. 가서. 이 가서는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움직이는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들의 갇힌 복음이 아닌 세상으로 흘러가는 복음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세상 밖으로 아름답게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구약을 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 속에는 언제나 떠남의 명령이 있습니다. 그 떠남의 명령에는 주님의 거룩한 뜻이 있는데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그 익숙함에 벗어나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내가 보여줄 새로운 길로 나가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질의 부르심입니다. 본질의 부르심. 아브라함은 자신의 안정된 삶을 버려야 했습니다. 그에게는 고향이 있었습니다. 재산이 있었습니다. 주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내려놓고 내가 준비한 그 길로 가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요, 우리를 편치 않고 어떻게 보면은 불편하게 만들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주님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머무르다. 뭡니까? 머무름은요, 우리의 육이 편할 수는 있지만 머무름 속에는 성장이 없습니다. 반면에 떠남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약속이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계산치 않았습니다. 주님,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묻지 않았어요. 그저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그에게는 말씀 한마디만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행했습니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믿음의 아름다운 서막이 되었고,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복되고 아름다운 길로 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좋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냥 복을 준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럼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요, 참 통이 크신 분 같아요. 짜잘하지 않으세요. 이왕 줄 거면 확실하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냥 복을 준다고 하지 않고 너 자체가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가 복이 될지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복을 만드시는 분, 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실 줄 믿습니다. 그런 분이 그 부르심에 순종한 사람이, 순종한 자가 한 가정을 살리게 되고 한 교회를 살리게 되고 한 지역을 살리게 되고 한 나라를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교회가 우리들의 복을 저장하는 은행은 아닐까? 여러분, 여러분의 복을 저장하는 은행이 아니에요. 복은 흘려보내는 믿음의 거룩한 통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는 그 은혜를 쌓아두라고 주신 것이 아니에요. 흘려보내라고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멈춤이 아니라 거룩한 아름다운 이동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움직이십니다. 말씀은 반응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우리들이 가슴속에 거룩히 새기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축복은 머무는 자가 아니라 움직이게 거하는 자에게 있다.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그의 걸음마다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그의 순종 위에 약속이 세워집니다. 그의 떠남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신약으로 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모으시고 말씀하셨어요. 뭐라 그럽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뭐 삼으라? 이야, 대단하셔요. 제자 삼으래요. 다 제자를 삼으래. 여러분, 복음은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움직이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주님은 야, 모여봐. 모이기만 하고 너에게 준 복을 꽉 잡아 절대로 놓지 마 이러지 않으셨어요. 뭐라 그럽니까? 가라. 가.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신앙의 방향은 안에서 밖으로, 이곳 예배 본당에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떠났듯이 제자들도 보냄을 받습니다. 예배가 끝나면 사역이 시작되고 예배당의 문이 닫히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세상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지인 것이지요. 근데 우리의 신앙은 교회 안에서만 자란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었어요. 이것은 크나큰 착각입니다. 예수의 진짜 제자는 세상의 한복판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회사에서 정직함으로 내 자리를 지키고, 가정에서는 서로의 용서와 사랑으로 자리를 지킵니다. 세상 속에서 외로움 속에서도 믿음을 놓지 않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름답게 자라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예배는 우리를 강하게 만들지만 세상은 그 믿음을 진짜로 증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주님은 보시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우리를 파송하실 때 함께 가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분의 임재가 우리의 그 제자의 현장에 동행하게 만드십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지 아십니까? 주님은 보내시고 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 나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교회 속에 있다가 세상으로 가게 될 때 녹록치 않은 마음까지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이 거칠다고요? 제자가 자라지 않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거친 세상이 우리의 제자도를 키우게 만듭니다. 바람이 세차야 뿌리가 깊어지고 파도가 거세야 배가 방향을 올바로 잡게 됩니다. 고난이 깊을수록 믿음은 단단해집니다. 그래야 그 자리에서 온전히 자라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복음의 사람은요, 세상 속에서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거친 세상 속에서도 찬란한 빛을 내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도 사랑을 견디게 만들게 되지요. 냉소 속에서도 그 사랑을 온전히 품을 수 있게 만듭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제자의 아름다운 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묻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으실 것입니까? 교회 아닙니까? 아니면 세상 밖입니까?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셨어요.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사실 이 한마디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아니든 바뀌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이것 한마디로 용기가 생겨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세상은 복음을 필요합니다. 우리의 손끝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거룩한 사랑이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예배가 끝나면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요. 내가 할 일주일치 신앙의 분량은 끝. 그렇죠? 주님, 내가 할 도리 다 했죠? 그것이 아니라 온전한 세상의 파송. 그 세상의 파송을 통해 우리가 하늘의 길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어느 책에서 이런 내용을 봤습니다. 우리 교단의 한 신학생의 실제 이야기인데요. 간증문이었어요. 그 학생은 학비를 벌기 위해서 새벽마다 편의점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근데 계산대 앞에 작은 말씀 카드를 하나 세워두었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이 말씀이 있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건 전도를 위한 전략도 이벤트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받은 그 위로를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신학생의 순수한 마음이었어요. 근데 손님이 밤마다 찾아옵니다. 피곤한 택시기사님도 계시고 술 취한 대학생도 있고 고된 야간 노동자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몇 명이 그 말씀을 보고서 물었다고 합니다. 이 말이 진짜예요? 이 말이 진짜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말씀이 진짜입니까? 그러자 그 신학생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그 대화가 이어져서 결국 시간이 지난 후에 그 세 명이요, 그 신학생이 다니는 교회에 함께 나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복음은 마이크를 통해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 신학생에게는 아직 강단은 없었지만 그 편의점의 계산대가 그의 강단이었고 그 편의점은 그의 예배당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그의 고백이 너무나도 놀라웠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다고 해요. 성경 말씀 한 장이 새벽 편의점의 공기를 바꾸었다. 여러분, 그 한 장의 말씀, 그 한 사람의 순종, 그 한 공간을 하나님의 현장으로 바꾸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교회에 들어올 때 예배자지만 나갈 때는 선교사로 나갑니다. 한 신학생의 편의점 계산대가 복음의 전선이 되었듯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일상의 한 모퉁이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의 자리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돌아감. 돌아감은요, 세상으로 도망감이 아닙니다. 예배로부터 세상으로 파생되는 믿음의 행진입니다. 주일 예배의 끝이 아니라 주일 예배의 끝은 새로운 출발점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 이제 끝났다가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라는 외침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떠남으로 복이 되었습니다. 그의 떠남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흘러가는 거룩한 믿음의 통로였습니다. 아브라함뿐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요셉의 애굽의 한복판에서 생명의 통로가 되었다는 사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의 삶을 보면 억울하게 팔려갔지요. 그렇지만 주님은 그를 구원의 전략가로 세우게 되셨습니다. 그가 감옥에서 보낸 시간들, 우리로 치면은 억울하고 황당하고 속상한 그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고난 같았지만 하나님의 시간에서는 사명의 현장이었고 아름다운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다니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는 바벨론 궁중에서 세상의 권력의 중심에 서 있었지만 그의 정체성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이었습니다. 절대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왕이여, 나는 하루 세 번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사자굴로 던져졌지만 그 사자굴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어쩌면 바벨론 같습니다. 돈이 신이 되고 나의 자리가 우상이 되고 성공이 기준이 되는 세상. 그런 그곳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내신다고 합니다. 왜 그렇지요? 어둠을 이기려면 빛이 어둠 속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썩어버린 곳을 살리기 위해서는 소금이 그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훈련장이 되어야 할 것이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세상으로 보냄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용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설교는 명령문이요, 축도는 파송의 선언문이요, 예배는 거룩한 파송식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나아가라, 세상으로 들어가라, 복음을 살려내라. 세상으로 나갈 때 그곳은 출구가 아닌 복음의 전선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문 밖에는 진짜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복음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곳에서 사용하는 말 한마디, 우리가 쓰는 단어 하나, 우리의 표정 하나, 행동 하나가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과연 제가 가서 설교한다고 설교가 통합니까? 아니에요. 가장 먼저 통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삶이 진짜 설교가 되는 것이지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세상에서 여러분들의 삶이 복음으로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돌아감은 사명의 회복입니다. 여러분이 나간 그 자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선교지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돌아감, 이 돌아감은 복음의 시작입니다. 예배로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이제 세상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이 아름답도다. 여러분, 우리의 발걸음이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 목포시의 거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룩한 복음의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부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그 땅 고쳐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가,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우리 두 손을 모으시고 진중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나는 세상 속에서 어떤 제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나는 복음을 흘려보내는 자인지, 이 시간 마음을 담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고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예배가 끝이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깨닫습니다. 거룩한 예배는 끝이 아니라 파송의 시작임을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머무르기 위함이 아니라 세상으로 보내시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와 이 목포시 한가운데서 복음의 향기가 흘러가게 하소서. 우리가 서 있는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현장이 되게 하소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떠나게 하시고, 요셉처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믿게 하시며, 다니엘처럼 타협하지 않고 빛으로 올바르게 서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말이 설교가 되고 복음이 표정이 되며 삶의 주님의 아름다운 편지가 되게 하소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걸음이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